안녕하세요. 왕의 역할을 맡은 유준원입니다. 선왕을 독살하고 햄릿의 어머니인 거트루트하고 결혼해서 여론의 좋은 평가를 받고 왕위에 올라서 아, 눈에 가시인 햄릿을 죽이려다 죽음을 당하는 역할입니다. 아무래도 거트루트죠. 예. 제가 왕위에 오르는 데 있어서 너무 중요한 역할이고 일단 아름답거든요. 그래서 같이 연기하는 데 있어서 너무 즐거운 일입니다. 예. 거트루트 생일날 어, 소감을 얘기하는 중에 뭐 필요하다면 왕관을 벗어도 좋아요. <laughs> 이 대사가 아주 심플하면서도 그 왕의 야욕을 보여주는 대사라고 생각합니다.